네, 안녕하세요. 이채은입니다. 저는 오늘 곡성에 위치한 카페 공림에 나와 있는데요. 너무 아름다운 공간에서 오프닝을 하게 돼서 저도 기분이 좋은데요. 자, 이 앞에 보시면요. 곡성의 특산품들로 만들어져 있는 디저트가 위치해 있습니다. 제가 유명한 디저트 덕후거든요. 어딜 가든지 빵집 그리고 카페를 빠뜨리지 않고 찾아가기 때문에 오늘 디저트들도 정말 멋있게 소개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? 첫 번째 디저트 아이스크림부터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지금 제 앞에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. 너무 예쁘지 않나요? 토란 아이스크림부터 먹어볼게요. 제가 진짜 아이스크림 많이 먹어봤지만 토란 아이스크림은 처음이거든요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엄청 고소해요. 토란만의 풀내음 같은 것도 나면서 먹어본 적 없는 맛입니다. 그리고 이 질감도 한번 보시면 젤라또처럼 쫀득쫀득한 그런 느낌이 나요. 또 이 가장 큰 장점 제가 찾았는데요. 너무 많이 달지가 않아서 누가 먹어도 좋아할 것 같아요. 저희 할머니가 단 거 못 드시거든요. 근데 이거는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. 토란 아이스크림 너무 맛있게 먹어서 사실 다음 아이스크림도 기대가 엄청 크거든요. 두 번째 아이스크림은 딱 보면 뭔지 아실까요? 바로 곡성에서 정말 유명한 특산품인 멜론으로 만들어낸 아이스크림입니다. 확실히 멜론 향이 엄청 강하게 훅 들어옵니다. 그 곡성 멜론이 향이 굉장히 강하잖아요. 그 향이 딱 나면서 달콤한 맛이 입안에 가득 차는 그런 맛입니다. 감독님, 이 질감 좀 찍어주세요. 완전 꾸덕꾸덕. 근데 또 먹으면 살짝 샤베트 같은 느낌도 나거든요. 곡성 멜론이 멜론계 에르메스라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. 곡성 멜론이 에르메스면 이 멜론 아이스크림도 멜론 아이스크림계 에르메스가 아닐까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토란 아이스크림이랑 멜론 아이스크림이랑 좀 비교를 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, 토란 아이스크림은 먹을수록 입에 향이 더 풍겨지면서 음미할수록 맛있는 아이스크림이고요. 이 멜론 아이스크림은 딱 입안에 넣자마자 확 맛있다 이렇게 느껴지는 향이 풍부한 맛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른들은 토란, 멜론은 아이들 이렇게 딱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사실 저는 토란 한 입에 멜론 한 입 이렇게 먹어도 맛있는 것 같습니다. 추천드릴게요. 네, 이제 두 번째 디저트 토란 떡파이거든요. 가장 큰 특징은 이 위에 아몬드가 가득 올라가 있는 게 큰 특징인 것 같아요. 냄새도 훨씬 더 고소한 느낌이 나고요. 토란이 가득 들어간 게 맛에서 느껴지고요. 또 밀가루가 아니라 찹쌀가루가 들어갔기 때문에 쫀득한 식감까지 같이 느껴지거든요. 아몬드의 식감에 강낭콩 식감, 토란의 맛, 그리고 찹쌀의 식감까지 같이 느낄 수 있다는 게 엄청 큰 장점인 것 같아요. 근데 그냥 맛만 좋다고 다 좋은 디저트는 아니에요. 왜냐면 요새는 건강식이 너무 대세기 때문에 모든 게 제로인 시대잖아요. 다른 이런 파이들에 비해서 영양분, 단백질 모두 3배나 높고요. 칼로리는 절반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. 여행하는데 다이어트 중인 분들 너무 힘들잖아요. 그분들께 이 디저트 완전 강추드릴게요. 또 세 번째로 먹어볼 메뉴는 바로 이 만주입니다. 와, 이거 보이세요? 결대로 찢어지는 이 겉에 페스츄리. 이게 유기농 흑미로 만들어서 훨씬 더 건강한 맛이고요. 또 이렇게 속 안에 가득 들어있는 앙금이랑 조화도 엄청 좋다고 하더라고요. 이거 진짜 맛있다. 이 앙금에서 토란 맛이 확 나요. 밤이나 고구마 앙금이랑 확실히 다르거든요. 와, 그리고 앙금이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잖아요. 근데 하나도 안 부담스러워요. 확실히 너무 달지 않게 딱 적당한 단맛으로 만들다 보니까 이 토란의 맛을 확 느끼면서도 부담 없이 먹을 수가 있는 게 만주의 진짜 장점이거든요. 제가 이 토란 떡파이랑 만주를 같이 먹어봤잖아요. 이 떡파이는 안에 굉장히 재료가 많아요. 그러니까 정말 한 입만 먹어도 풍부한 맛을 느낄 수 있다는 게 엄청 큰 장점이에요. 그러면 이 만주는 또 어떨까? 이 만주는요, 우선 너무 달지도 않고 또 굉장히 식감이 부드럽다 보니까 어르신들 먹기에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. 만주 같은 종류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시도해 보셔야 되는 베스트 메뉴입니다. 달달하게 먹을 수 있는 디저트, 건강하게 먹을 수 있는 디저트 두 가지 다 추천해 드릴게요. 다음으로 만나볼 종류는 바로 이 과자 종류입니다. 토란칩 그리고 픽미칩인데요. 먼저 토란칩부터 리뷰를 좀 해볼까요? 아, 이게 딱 봐도 바삭하게 생겼는데 한번 먹어볼까요? 너무 고소해요. 이 기본적인 곡물들 사이에 이렇게 검은깨가 콕콕 박혀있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. 이 고소한 토란에 검은깨의 고소함까지 더해지니까 고소고소한 고소한 디저트가 만들어졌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소금도 기름도 설탕도 다른 첨가물이 없기 때문에 너무 간편하게 먹을 수가 있는 거예요. 애기들 같이 놀 때도 이렇게 퓨어하니까 같이 먹기가 너무 좋습니다. 그럼 그 옆에 있는 다른 과자도 먹어볼게요. 초코가 이렇게 쭉 들어가 있습니다. 이거 진짜 맛있다. 식감이 훨씬 더 풍부하네요. 그리고 다크초코인가 봐요. 별로 많이 안 달아요. 워낙 담백한 맛이다 보니까 먹어도 먹어도 질리지가 않거든요. 약간 인간 사료 같은 느낌? 근데 제가 또 딱 떠오른 게 있어요. 아까 먹었던 아이스크림을 여기 올려 먹으면 진짜 금상첨화일 것 같다. 지금 한번 제가 해볼게요. 딱 봐도 맛있겠죠? 이거예요. 이렇게 먹어야 돼요. 초코랑도 먹어볼게요.
아, 둘 다 맛있는데? 제가 진짜 고민이 되긴 하지만 초코보다는 플레인이랑 같이 먹는 게 좀 더 토란 맛을 많이 느낄 수 있다? 이런 느낌이에요. 그래서 토란 맛을 많이 느끼면서 먹고 싶은 분은 플레인으로, 약간 초코 토란까지 퓨전으로 먹겠다 하면 초코로 추천드릴게요. 네, 이렇게 해서 곡성 디저트 5미를 모두 맛봤습니다. 사실 촬영을 시작하기 전에는 입맛에 안 맞을까 봐 생소한 재료는 또 어떡하지 고민도 했었는데 너무 찰떡처럼 제 입맛에 맞아서 기분이 정말 좋았던 그런 촬영이었습니다. 정말 곡성의 이 자연에 가득 담은 그런 맛들을 느낄 수 있던 디저트라서 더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이 중에서 딱 한 개만 픽을 해보라면 뭘 해볼 수 있을까 제가 좀 고민이 됩니다. 저는 이 픽미칩이 pick me, pick me 하면서 저를 부르고 있는 것 같아서 픽미칩을 먼저 하나 꼽고요. 근데 이것만 먹어도 맛있지만 저는 그 위에 아이스크림 올려서 먹었던 게 진짜 좋았거든요. 부드러운 아이스크림이랑 바삭한 픽미칩의 조화가 너무 잘 맞기 때문에 그렇게 조합을 좀 추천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. 여러분의 입맛을 저격한 곡성 디저트 one pick 댓글로 남겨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. 또 이렇게 곡성에 여행을 오시게 된다면 디저트 5미를 꼭 맛보시고요. 이 곡성의 매력을 맛으로도 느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꼭 추천드릴게요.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